홍천고 일 학년 수업자료 삼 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세요. 일 번 A는 크, 크다, B 크다, C 크거나 같다, 이인 세 자연수죠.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C는 이보다 크죠?
네.
얘는 최소 삼, 삼보다 크겠죠? 어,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배에 불러주세요.
에이비 더하기
A, B, 어, B, C, 씨에이가 이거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어, 에이비씨가 이것을 일일사사를 만족하는, 그죠?
더하기 씨에이. 일일사사.
어, 이것이 성립할 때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씨 이 값을 한번 구해봐라가 문제예요. 그죠? 자, 이거 전개해야죠, 뭐. 음, 이게 A제곱 B, 에이비제곱, 맞죠? 대칭식 알죠? B제곱 C가 있으면 비씨제곱이 있어야 되고, 씨에이제곱이 있으면 C제곱 A가 있으면 씨에이제곱이 있어야 되고, 그죠?
더하기 삼 에이비.
이게 패밀리죠? 그죠? 그 다음에 삼 에이비씨가 있는 거니까 뒤에 있으니까 이 에이비씨 있어요. 그죠?
네.
일, 일, 사, 사고요. 자, 내림차순 전개 A제곱은 앞에 B가 있고 A제곱이 여기 있으니까 B 더하기 C에 A제곱이 있고요. 그죠? A 있는 놈, A 하나 있는 놈, 여기와 여기와 여기 있죠.
비제곱 더하기
그죠?
네.
그러니까 A로 묶어버리면 B제곱, C제곱, 이에이, 이비씨니까 B 더하기 C 전체의 제곱 A 이렇게 될 거고요.
이의
비씨 있나요? 비씨로 묶어버리면 B 더하기 C가 있어서 이게 일일사사랍니다. 공통인수 보이나요?
네.
공통인수 B 더하기 C로 묶어버리면 뭐예요?
에이제곱
A제곱 플러스 B 더하기 C의 A, 그 다음 비씨 이렇게 되니까 B하고 C가 찢어지면서 B 더하기 C가 나오죠.
비씨
그죠? 그래서 이거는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로 인수분해 될 거고요. 됐습니까?
네.
이것이 일일사사다. 맞죠? 얘를 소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요, 요렇게 되니까 십일의 배수죠. 홀수 번째, 짝수 번째 같으니까요. 그죠? 이거 열심히 소인수분해하면 십일로 나누면 몇이에요? 십일로 나누면 일이고요.
이백사.
일, 일이고요. 어, 공, 사, 백사죠. 그죠? 사로 약분하면요. 팔로 나눌까? 팔, 삼, 이십사니까. 그죠? 팔, 일은 팔, 팔, 삼, 이십사. 이렇게 되나요? 어, 팔 이렇게 되네요. 얘를 해보니까 이의 삼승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삼이랍니다. 그죠?
네.
생각해 보세요.
A가 제일 크고요. B 더하기 C가 최소 뭐예요? 몇보다 커야 돼요? 오보다는 커야 되죠. 오보다는 커야 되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자연수니까 B 더하기 C 제일 작은 거, B 더하기 C 이게 제일 작은데 얘가 몇보다는 커야 된다고? 오보다는 커야 되는데 그럼 얘가 팔밖에 없죠, 팔.
네.
어, 그래서 B 더하기 C는 뭐일 수밖에 없고요. 팔일 수밖에 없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이거 뭐야 이거 A, B, B, C, C, A죠? C, A. 그죠? 어, C 더하기 A죠? C 더하기 A는 뭐일 수밖에 없어요? 십일 수밖에 없고요. A 더하기 B 제일 큰 거는 십삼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자연수들이니까.
네.
어, 됐죠? 이 이가 다른 데로 못 간다 이런 얘기죠. 못 도망간다. 맞죠?
네.
어. 왜냐면 왜냐면 B 더하기 C는 뭐보다 크니까 최소 오보다 크죠.
오보다 크니까.
삼하고 얘가 이보다 커야 되니까 이라고 하더라도 B는 삼이잖아요. 맞죠?
네.
어, 그러면 오보다는 크거나 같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죠? 자, 변변 더하면 어떻게 돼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 개씩 등장해요? 두 개씩 등장하는데 다 더하면 다 더하면 어? 이십사에다가 삼십이죠. 그죠? 그러면 약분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육이랍니다. 그죠? 그럼 B하고 C 더하고 팔이니까 A가 뭐라는 얘기고? 팔. 그죠? B 더하기 C가 팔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A는 팔. 그죠? A는 팔이고 A가 팔이면 C는 C는 삼이며, 그죠? 맞아요? 아니에요? C가 삼이면 C가 삼이면 B는 B는 오다 해서 내가 원하는 값을 다 찾을 수 있다. 그럼 팔 더하기 B 두 배, 팔 더하기 B 두 배 하면 십, 삼, 삼 세 배 하면 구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이 답은 이십칠 하면 되겠죠. 음, 답은 이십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음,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네요. 이 번 엑스 사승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가 누구로 나눠 떨어진다?
X제곱 더하기.
어, x제곱 더하기 이로 나누어 떨어지고, 그죠?
네.
떨어지고 몫을 에프엑스라 하자. 됐습니까? 네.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영이다 지금 이런 얘기죠. 또 에프 일은 영이다 이렇게 할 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한번 구해봐라. 그죠?
그럼 자, x제곱이 마이너스 이 되는 값을 집어넣으면 되, 되, 되는 거죠. 왜냐면 이게 복이차식이니까 난 두 번 대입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한 번은 몇 대입할 거야? 일 대입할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한 번 대입할 수 있고 지금 여길 대입해야 되는데 이거 허수거든요. x제곱은 마이너스 이 되는 건. 그지? 그러니까 x제곱 자체가 마이너스 이 되는 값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뭐라고? x제곱, 제곱이 뭐가 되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얘는 몇이에요? 사인가요? x제곱이 마이너스 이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는 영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 아이디어가 중요하죠. x제곱 왜 이런 생각을 했느냐? 얘가 복이차식이라서 그런 거죠. 만약에 엑스 삼 승 이랬으면 전략이 달라졌을 거야. 그지? 실제 나눠봤을 거라고. 그죠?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영이죠. 일 집어넣으면 뭐예요? 아, 요거부터 정리합시다. 이쪽으로 넘기면 뭐예요? 이 에이 마이너스 b는 사. 그죠? 일 집어넣으면 영이다. 일 에이 더하기 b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영인데 넘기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둘이 더해 삼 에이는 삼. 따라서 a는 일. 그지? a가 일이면 b는 뭐예요? 마이너스 이. 그죠? b는 마이너스 이라서 제곱해서 더하면 오가 답입니다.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죠? 어. 또 어떤 거는 쉽고 어떤 거는 어렵네. 그지? 삼 번. 이십이의 삼 승에 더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이의 제곱에 숫자로 나오면 뭐 치환하는 거죠. 삼십일 곱하기 이십이에 더하기 이십일은 이십이 이상의 서로 다른 세 자연수 A, B, C의 곱으로 나타내진다. 그러죠? 맞아요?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죠?
네.
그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가 문제인데, 그러면은, 그러면 어떻게 할까? X를 이십이라 하자. 됐어요?
네.
이건 불러주세요. 엑스 삼 승 더하기 십일 엑스 제곱 더하기 삼십일 엑스 더하기 이십일인데 잘 보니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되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고차식이니까 내림차순 정리하고 조립제법 쓸 거예요. 일, 십일, 삼십일, 이십일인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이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이고 십이고 마이너스 십이며 이십일인데 마이너스 이십일 해서 영이고 삼십칠이죠.
네.
삼십칠 뭐예요? 삼십칠에 이십일 더해서 십 이렇게 될 거니까 얘는 인수분해 되기를 x 마이너스 일에다가, 아, x 더하기 일에다가, 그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 때 영. 그 다음에 x 더하기 삼, x 더하기 칠이다.
칠.
이렇게 세 수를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제 얘가 이십이였으니까 이십삼에는 그 다음에 이십이 더하기 삼이니까 이십오, 음, 그 다음에 더하기 칠, 이십구다. 이 세 수를 다 해라. 칠십오 더하기 이 하면 되겠죠?
이 빌려주고, 그죠? 음. 칠십오 더하기 이 하면 몇이에요? 칠십구. 그죠? 어, 세 개 다 더하면 되죠? 칠십구. 자, 칠십칠? 칠십오 더하기 이니까 칠십칠. 그죠? 이십오 곱하기 삼에다가 이 더하면 되죠. 음. 칠십칠. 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 세 문제 남았다. 오죠, 오죠, 오죠. 사 번. 알파 더하기 베타는 몇이다?
삼 마이너스 I.
삼 마이너스 i다. 인데 구하고자 하는 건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의 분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아이고요. 그 다음에 알파 바 베타 바 더하기 알파 베타를 한번 구해봐라가 문제. 그죠? 그럼 이제 설정을 해야 되잖아. 어쩔 수 없잖아. 알파 베타 복소수니까. 알파를 뭐라고 할 거야? 알파를 A 더하기 비아이. 그럼 알파 바는 뭔데? 다 알아야 되죠. 그죠? A 마이너스 비아이. 열심히 계산해야 돼요. 그냥 산수야, 산수. C 더하기 디아이.
D.
그럼 베타 바는 C 마이너스 디아이란다. 여기까지 돼요?
네.
자, 둘이 더해, 둘이 더해. 둘이 더하면 뭐예요? 둘이 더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A 더하기 C에 B 더하기 D의 I인데 얘가 삼.
A 더하기 C. D I.
맞아요? 그러니까 A 더하기 C가 삼이라고 준 거고 B 더하기 D가 B 더하기 D가 몇이다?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조건을 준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됩니까?
네.
어. 첫 번째 조건을 가지고 이걸 찾아냈다 이런 얘기죠. 그죠? 이제 이거 막 제곱해야 되겠죠? 아, 이거 제곱하세요. 뭐야? 알파바 제곱, 알파바 제곱. 이거 제곱하세요. 이거 제곱.
A 제곱.
알파바 제곱 더하기 베타바 제곱 할 거예요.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불러. A 제곱. 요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아이. 맞아요?
네.
더하기 요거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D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씨디아이. 됐어요?
네.
요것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아이라고 한 거잖아.
네.
계산해야죠. 그러면은 실수부끼리 묶으면 어떻게 돼요?
A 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D제곱은 D제곱에 마이너스 이 배로 묶으면 에이비 더하기 비씨, 씨디?
D 제곱.
씨디아이. 맞아요?
네.
이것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아이라 했으니까 또 관계식이 또 나와요. 그죠?
네.
어, 어떻게 돼? 불러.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A제곱. 어, 근데 이거 봐. 에이씨하고 비디가 있으니까.
네.
맞아요? 아니에요? 이렇게 써야 되겠죠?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D제곱 B, 이것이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에이비 더하기 씨디가 에이비 더하기 씨디가 어, 이다. 지금 이렇게까지 준 거죠.
네.
맞죠? 맞아요?
이해돼요? 어, 여기까지 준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찾고 싶은 게 이제 뭔지 알아서 계산해야 되겠죠? 어, 두 번째까지 조건을 가지고 이런 관계식을 얻었다. 그러니까 또 두 개의 관계식을 얻은 거야. 요 관계식과 요 관계식. 그죠? 요 두 개와 요 두 개의 관계식을 주고 내가 찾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걸 지우고 살짝 지울게요. 마지막으로 내가 알고 싶은 건 뭐냐? 알파, 베타 바, 그 다음 더하기 알파, 베타죠.
알파 베타.
근데 나는 이걸 알지. 얘는 전체에 바한 거죠.
맞아요.
맞아, 아니야? 요거는 뭐야? 알파, 베타 전체의 바니까 허수부의 부호만 바뀐 거죠. 그럼 실수부의, 실수부에 몇 배 하면 되는 거야? 두 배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실수부는 에이씨 마이너스
어, 그러면 알파, 알파 곱하기 베타만 해보면 알겠네. 그지?
네.
맞아, 아니야? 알파 곱하기 베타 해봐. 알파 곱하기 베타.
에이씨 마이너스 비디가 실수부고,
어, 이게, 이게 뭐야? 실수분만 계산하면 되죠?
네, 에이씨 마이, 마이너스 비디.
에이씨, 에이씨 마이너스 비디. 예, 몇 배? 두 배죠. 허수부는 얘랑 사라질 거니까 실수분만 두 배 하면 된다.
네.
이런 얘기죠. 그래, 결국 이걸 주고 얘를 찾아라가 문제란 말이지. 그러면 이, 이걸로 여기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 제곱하고 요거 제곱해서 둘이 빼버리면 이게 다 나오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어, 자, 제곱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주고 이거 찾아야 돼요, 지금. 불러주세요.
제곱.
음, A제곱, C제곱 플러스 이에이씨는 구. 오케이. 그 다음 B제곱, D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비디. 그죠?
네.
이거는 일. 맞아요? 빼버리면 다 나오네요. 이것도 나오고요. 이것도 나오고요. 뺀 거. 맞죠? 자, 빼세요. 이 식에서 이 식 빼면 뭐예요? A제곱 더하기 C제곱에서 이거 빼면 빼기 B제곱 마이너스 D제곱이고요. 더하기 여기서 빼면 두 배로 묶어버리면 에이씨 마이너스 비디 이렇게 나올 거고요. 빼버리면 팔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값이 뭐라고 줬냐? 그거 다 나왔단 말이지. 마이너스 이라고 준 거 아니냐.
네.
그럼 이거 넘기면 십 될 거고요. 맞아요? 어, 이거 통째로 그냥 십이네요.
네.
어, 나누고 자식 갈 것 없이 그러니까 통째로 한 번에 나오더라. 그러니까 아는 거, 주어진 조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쪽으로 가려면 어찌 가야 되느냐, 이걸 좀 생각해 보면 되겠다. 계산합시다. 오 번 불러주세요. Z, 복소수 Z가 있어서 Z, 그 다음에 Z by, 그죠?
네. 는
이거, 이거는 영이고 또 어떤 조건이 있느냐? Z 분의, 그 다음 Z bar의 전체 제곱에 I를 곱했더니
Z 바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아이다. 이럴 때 z를 구해봐라 라고 했으니까 z를 계산해야 돼요. 그죠?
네.
z를 뭐라고 놓을 거야? a 플러스 비아이를 놓고, 그럼 z바는 뭐다?
B I.
a 마이너스 비아이다. 이러고 복소수 상등 쓸 거예요. 그죠?
네.
계산해 봅시다. 예, 계산해 보세요. a 더하기 비아이에 켤레에다가 i 곱하니까 에이아이, 그죠? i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것이 영 이렇게 나와요. 그죠?
네.
그러면 실수부가 a 더하기 b고 허수부도 a 더하기 b니까 그게 둘 다 영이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조건은 뭐냐?
A 더하기
a 더하기 b가 영이고요. 따라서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쓸 수 있다 이에요. 그죠?
네.
맞습니까? 그럼 z를 들어가면 z는 뭐라 쓸 수 있다? 이제 a 마이너스 에이아이니까 a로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i예요. 맞아요? 여기 z 서술형 주관식으로 쓸 때 에이비는 실수 이 말 빼먹으면 안 돼요. 에이비는 실수 꼭 써야 돼요. 알겠냐?
네.
됐어요. Z 해보세요. 에이배에 일 마이너스 i 분의, 그죠? 맞아요?
네.
Z bar는 뭐죠? Z bar 뭐야? Z bar 하면 되잖아. A로 묶으면 일 더하기 i고요.
일 더하기
요놈의 전체 제곱이니까 요거 제곱, 요거 제곱 하면 되겠죠. 거기다 또 i를 곱하고요.
네.
맞습니까?
맞아요.
어, 이제 계산하면 돼요. 요거 하나 죽어버리고요.
네.
어, 요거 유리화.
일 더하기 I.
음, 계산해봐. 이게 뭐라고? 이, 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니까 이분의, 그죠?
일 더하기
그 다음 a 배에, 그지? 일 더하기 i의 제곱에, 맞아요?
네.
이거 켤레 곱했으니까 일 더하기 i에 또 i 이렇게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까?
맞아요.
잘 계산해 봅시다. 는 이분의 a 있고요.
이렇게 나왔어.
음, a 있고요. 전개.
이렇게
요건 뭐예요, 이거? 이거 전개하면 뭐야, 이거? 이거 전개하면 뭐야?
I 마이너스 일.
i 마이너스 일이죠?
네.
맞죠?
네.
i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어. 얘는요? 이아이잖아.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영이고요. 이아이잖아, 그지? 이아이 이렇게 되네요. 그럼 전개하면요? 전개하면 뭐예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 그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아이 이렇게 되나요?
맞아요.
어, 이로 약분하면, 여기 이로 약분하면 a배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요 놈이 지금 뭐래요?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일 마이너스 i야? 뭔가 이상한데? 일 마이너스 i?
어.
네.
아닌데? 요거 계산을 뭐라고 줬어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라고 줬네. 그죠? 얘, 얘를 뭐라고 줬냐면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로 묶어버리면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i 이렇게 준 거죠. 맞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a로 묶어버리면 되죠? 마이너스 a, a로 묶어버리면 일 더하기 i 해서 a는 이다 라고 준 거죠.
네.
어. 따라서 복소수 z는 a는 이라고 준 거니까 이, 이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되나요?
네. 마이너스 네.
오케이. 아유, 계산 지랄이다. 이 마이너스 이 아이 오 번 답입니다.
쌤, 몇 분 만에 끝내요?
음. 이제 두 문제 남았어요. 두 문제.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기다려줘. 어, 조금만 기다려줘. 자, 육 번. 육 번 보세요. 임의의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항상 옳은 것만 고르래요. 자, A 더하기 비아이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세제곱 요걸 구해보래요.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세제곱.
그죠?
네.
인수분해 합시다. 자, 인수분해. 우리는 실수가 되는 것만 찾는 거야. 맞아? 요거 하나를, 하나를 크게 보면 되죠? 얘랑 얘랑 둘이 더해. 얘랑 얘랑 둘이 더해.
이에이.
이에이. 그지? 그 다음에 이거 제곱 A 더하기 비아이의 제곱 마이너스 얘와 얘 곱하는 거죠?
네.
A 더하기 비아이 A 마이너스 비아이 그 다음 더하기 뒤에 거 제곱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전체 제곱인데 맞아요?
B 비아이.
난 이게 실수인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네.
만약 얘는 실수예요.
I가 남아요.
그죠? 제곱 더하기 제곱, A 제곱 더하기 B 제곱. 여기 플러스 이 에이비아이인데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비아이 죽죠? 그러니까 얘는 실수예요.
네.
그죠? 오케이. 기역번은 실수. 맞아요? 니은번 A 더하기 비아이의 제곱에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이니까 이 제곱이 바깥으로 나가버리면 A 더하기 비아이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전체의 제곱이죠.
쌤, 저거 B 더하기 에이아이의 제곱이에요.
B 더하기?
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어, 어, 어. 여기가 뭐라고?
B 더하기 에이아이.
B 더하기 에이아이죠.
네.
어, 그럼 여기도
B 더하기 에이아이.
B 더하기 에이아이예요. 제곱이야? 제곱 맞죠? 그죠?
네, 맞아요.
그럼 요거 전개하면 에이비, 그지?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 죽고요.
마이너스. 네.
그 다음 그러니까 실수부가 사라졌죠?
네.
그럼 허수부, 허수부가 남아있어도 허수부 제곱하면 어떻게 돼?
순허수잖아, 순허수. 맞아, 아니야?
네.
순허수니까 실수죠? 순허수 제곱했으니까.
아, 네.
최소한 여기, 여기 지금 실수부가 실수부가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하고 실수부가 사라졌잖아요.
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허수부가 있던 없던, 허수부가 없었으면 영이잖아. 제곱해도 영이고요. 순허수잖아. 어쨌거나 그럼 최소한.
네.
어, 순허수여도 그죠? 제곱하면 실수죠.
네.
오케이. 그래서 니은 오케이. 디귿번. A 더하기 비아이에 곱하기 그 다음 뭐예요? 통분하면 에이비분의
A.
에이비분의 B 더하기 에이아이죠.
네.
B 더하기 에이아이이고, 그죠? 여기 제곱, 여기 제곱, 이것도 제곱하면 되죠. 그죠? 근데 좀 전에 이게, 이게 저거였잖아. 순허수였고 제곱하면 실수했잖아. 니은변에서. 맞냐?
네네.
니은변에서 이게 실수했잖아요. 그러니까 A, A제곱, B제곱으로 나눠도 실수 이렇게 되겠죠. 디귿번도 오케이죠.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칠 번 보세요. 자, 에이엔 더하기 비엔아이가 어떻게 나타내진다?
일분의 엔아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엔아이분의 그 다음 일 더하기 엔아이죠.
아, 일 마이너스 엔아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 문제 별표 쳐놓으세요. 그럴 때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 에이 원 제곱, 에이 투 제곱에 쭉쭉쭉 해서 에이 십의 제곱 이렇게 돼 있고, 더하기 비 원 제곱 더하기 비 투 제곱 해서 비 십의 제곱 여기까지 돼 있어요. 그죠?
네.
근데 우리는 한꺼번에 나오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요.
에이 원, 비 원 짝이죠. 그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일단은 나눠야 되는데 에이 원 제곱, 비 원 제곱 더하기 에이 투 제곱, 비 투 제곱 이렇게 하나씩으로 해서 이런 거 몇 개 더해라. 몇 개 더해라. 열 개 더해라. 에이 십 제곱 더하기 비 십 제곱이죠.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A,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제곱을 알아야 되잖아. 맞냐, 아니야? 맞냐, 아니야?
맞아요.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제곱을 알아야 되잖아. 맞냐, 아니야? 맞죠?
네.
맞죠? 그러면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제곱은 어떻게 찾느냐? 에이엔 더하기 비엔아이 곱하기 뭘 곱해야 돼요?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아이를 곱해야만, 맞냐?
맞아요.
어, 뭐예요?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제곱이고 여기다가 이제 n 대신 일, 이, 삼, 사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죠? 그래서 나는 이게 힘든 거죠. 이 과정이 힘든 거죠. 여기서 요걸 찾는 게 지금 목표인데, 맞아요? 저거 부호만 바꾸면 이거 되는 건데 그걸 확인해 봐야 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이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그냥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인 거 알고 있는데 니들은 해봐야지. 됐어요? 됐어요?
네.
자, 그럼 해보세요. 에이엔 더하기 비엔아이를 분모 유리화 일 더하기 n제곱분의, 그죠?
네.
일 더하기 ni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예, 뭐야, 이거의 제곱인 거죠?
네.
그러면 불러보세요. 일 더하기 n제곱분의 그 다음
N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n제곱에 더하기 이엔아이죠.
이 N I.
그럼 여기만 부호만 달라지면 되는 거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봐봐요. 참고로 봐보세요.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아이는 저기에 부호만 달라지면 돼요. 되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일 더하기 ni의 분의 일 마이너스 ni. 요게 조금 어려운데 요거 유리화 해보세요. 일 더하기 n제곱 분의, 그죠? 일 마이너스 ni의 제곱이죠?
네.
어, 그러니까 여기만 부호가 바뀌겠죠. 그죠? 요거는 일 더하기 n제곱 분의, 요게 좀 어려웠다. 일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엔아이라서 여기 부호가 달라지는 순간 허수부의 부호가 달라져서 켤레복소수라는 걸 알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의 켤레복소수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걸 안다. 지금 이런 얘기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얘를 찾아낼 수 있는데 얘는 뭐냐? 얘랑 쟤랑 얘 부호 바꾼 거랑 얘랑 얘를 제 처음 거를 곱하면 되겠죠. 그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아까 여기다 그냥 쓸게요. 얘는 뭐냐? 일 마이너스 ni 분의 일 더하기 ni고, 맞아요? 곱하기 일 플러스 ni 분의 일 마이너스, 이 사실을 아는 게 중요해.
N I.
그럼 약분하면 일이죠?
네.
이게 일이야. 그러니까 n 대신 뭐가 들어와도 항상 뭐야? 일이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게 다 일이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답은 무엇이에요?
십이에요.
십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 결론 내는 게 어려운 게 하나도 아닌데 요거의 켤레복소수, 즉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아이가 여기에 부호만 달라지면 된다라는 사실이야.
네.
요거라는 걸 찾는 거, 어? 요 과정에 의해서 이걸 찾는 거가 중요하고, 앞으로는 보면 아, 저기 부호만 달라지면 똑같은 게 있는데 부호만 달라지면 켤레복소수다라는 걸 알면 좋겠다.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네.
어. 이렇게 해서 홍천고 삼 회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어.